2025년 3월 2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맨발 걷기 가이드북 맨발 대장이 될래요. 몸짱 마음짱 뇌짱이 되는 맨발 걷기 출간에 즈음하여 세상의 모든 사랑스러운 어린이들에게 드리는 글 가로 투 가로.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의 아침에 이어 그동안 저희 류덕엽, 임인숙, 전옥희 세 분 전임 교장 선생님들과 제가 공동으로 집필한 어린이용 맨발 걷기 가이드북이 출간되어 나오는 즈음 당초 제가 준비한 프롤로그의 원문을 어제와 오늘 이틀에 걸쳐 올려드림으로써 저희들이 이번 어린이들을 위한 가이드북을 어떠한 전제와 정신으로 집필하였는지 그 뜻을 나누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편입니다. 큐트. 세상의 모든 사랑스러운 어린이들에게. 1. 신발은 또 발바닥 아치와 발가락들의 정상 작동을 방해해요. 더더욱 신발을 신고 살면 신발의 밑창이 땅과의 접지를 차단하고 있고 깔창은 발바닥 아치를 막고 있어요. 과거 이탈리아의 천재 화가이자 과학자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아치는 인체공학의 걸작품이라고 치하할 정도로 인체에서 가장 잘 만들어져 있다는 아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된 이유예요. 그래서 발바닥으로 땅 위 돌멩이, 나무뿌리 등을 밟으며 각자의 몸무게만큼 생기는 지압 효과를 못 얻게 됨은 물론 아치의 스프링 작용이 방해받고 혈액 펌핑 기능도 잘 작동하지 않아요. 발가락들이 신발 볼에 꽉 끼어 발가락들이 부채살처럼 펴지지 못함으로써 몸의 근골격계 전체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원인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이 땅과의 접지 차단과 아치와 발가락의 비정상적 작동은 만병의 근원이에요. 우리 모두가 옛날에는 없던 암, 뇌종양, 무서운 심혈관, 뇌질환, 아토피 피부염 등은 물론 무릎, 허리 등 각종 근골격계 질환 같은 만성질환으로 수시로 병원 신세를 져야 하고 약과 영양제에 의존하게 되는 이유들이 바로 땅과의 접지 차단 때문이에요. 발바닥의 아치와 발가락이 신발 때문에 제대로 작동하지 않음도 그러한 이유이고요.
3. 맨발로 땅을 밟고 걸으니 암도 치유되고 몸과 정신이 다 건강해졌어요. 2001년 폴란드에서 은행장을 할 때 맨발로 걸어 암이 치유된 사람을 보고 의사로부터 이러다가 죽는다는 경고를 받던 저자도 맨발로 걸었더니 가지고 있던 모든 병들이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맨발로 걸었더니 몸과 정신도 모두 다 건강해짐을 알게 되었어요. 4. 이타행, 우분투, 홍익인간, 정신 맨발 걷기의 시작. 그래서 2001년 봄부터 맨발로 걸으며 맨발 걷기에 이 놀라운 질병과 노화의 예방과 치유의 비밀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건강하게 살아야 한다고 결심했어요. 이타행, 가로 널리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는 행동 가로와 우분투, 아프리카 금언으로 나만의 행복은 행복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행복해야 행복하다는 공동체 정신 가로, 그리고 홍익인간 가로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해야 한다는 단군 할아버지로부터 내려온 민족정신 가로 활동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2006년 맨발로 걷는 즐거움이라는 최초의 맨발 걷기 책을 쓰게 되었고 2016년에는 금융인으로부터 은퇴 후 서울 대모산에 무료 맨발 걷기 프로그램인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을 개설해 지난 9년 매주 토요일 많은 사람들을 맨발로 걷는 이 즐겁고 행복한 생활로 안내해 왔어요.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소소한 질병들로부터 병원에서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한 암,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은 물론 뇌질환에 따른 반신마비, 치매, 파킨슨병들까지 맨발로 걸어 치유된 기적과 같은 사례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 기록들이 2006년 맨발로 걷는 즐거움에 이어 2019년 맨발 걷기의 기적, 2021년 맨발로 걸어라, 2023년 맨발 걷기의 첫걸음, 맨발 걷기가 나를 살렸다, 2024년 맨발 걷기 학개론, 맨발 걷기 동의보감 같은 책들로 계속 출간되었어요. 5. 우리 어린이들과 가족들 모두 맨발로 몸짱, 마음짱, 뇌짱 만들어 나가요. 그동안 서울 강남의 대모산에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동생들과 함께 와서 맨발 걷기를 배우고 집마당과 인근 공원산에서 맨발 걷기를 시작하여 한 달 반 만에 아토피와 섬유근염이라는 무서운 자가 면역 질환이 치유되고 건강한 청년으로 자라고 있는 당시 10살 최엑수우군과 저자의 맨발 강의를 듣고 선생님들께서 만들어주신 학교 운동장의 맨발길과 집 마당에서 한 달간 맨발 걷기를 하여 초콜릿만 먹으면 새빨갛게 뒤집어지던 아토피 증세가 마침내 잠잠해지며 치유된 함양 지곡초등학교 4학년 장액수 성군이 전한 맨발 걷기로 희망의 나무를 심어주셔서 감사하다는 감동적인 증언들은 우리 어린이들 누구나 맨발로 걸으면 아토피나 다른 질병들이 예방되고 나아질 것임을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서울의 맨발 걷기 시범학교인 교동초등학교 5학년 학생인 조액수우군과 변액수하군 등이 맨발로 걸은 이후 집중력이 높아져 아빠 말씀도 선생님 말씀도 머리에 쏙쏙 들어오고 시험에서도 잘 틀리지 않는다고 자신만만한 하게 된 외친 그 씩씩하고 장한 모습들을 우리나라 모든 어린이들이 모두 다 가졌으면 해요. 또 한때 짜증을 많이 내고 신경질적이었던 13세 어린이 수우군이 엄마와 함께 인천 봉제산 황토길을 맨발로 걸은 이후 성격이 긍정적으로 변하며 엄마 품에 쏙 안기며 사랑을 표현하기 시작한 사실도 놀라웠어요. 그리고 성적이 대폭 향상되며 전 과목 100점의 놀라운 향상을 가져왔다는 사실도 어린이 여러분들께 꼭 전하고 싶어요. 저자와 어린이들 맨발 교육에 참으로 진심이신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의 류덕엽, 임인숙, 전옥희 세 분 전임 교장 선생님들이 공동으로 이 책 몸짱 마음짱 뇌짱이라는 어린이용 맨발걷기 가이드북을 같이 집필하게 된 절실한 이유들이에요. 아무쪼록 이 책을 통해 전국의 교육감님, 교육자님들과 각급 학교 선생님들께서 맨발 걷기를 널리 어린이들에게 교육해 주시고 선생님과 어린이 여러분들은 물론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와 아빠 등 가족들 모두가 이 책을 같이 읽으며 누구나 질병과 노화의 걱정 없는 맨발로 걷는 건강한 세상을 우리 모두 다 같이 만들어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아름다운 지구에서 우리 어린이들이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맨발 걷기를 하며 찬란히 빛나는 태양의 햇살과 산소뿐만 아니라 맨발로 걸으며 땅속 생명의 자유전자를 충분히 충전받으며 모든 생명체가 다 펄떡펄떡한 생명력을 발휘하듯 전국의 우리 어린이들 친구들도 모두 씩씩하고 싱그럽게 또 긍정적인 사랑의 마음으로 자라나는 건강한 세상을 우리 다 같이 만들어 나가기를 바랄게요. 우리 어린이들과 맨발의 가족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2025년 3월 2일 맨발의 성지 대모산에서 박동창과 류덕엽, 임인숙, 전옥희 세 교장 선생님들 드림. 언큐트. 이제 곧 나올 어린이용 맨발 걷기 가이드북 맨발 대장이 될래요. 몸짱 마음짱 뇌짱이 되는 맨발 걷기를 우리 어린이들에게 많이 권해 우리 어린이들이 정말 신체적 정신적 모두 건강한 어린이들로 자라나도록 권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편 어제 부천 어월꽃 양묘장의 찾아가는 맨발 강의에서 받은 감동적인 인상을 박동창의 맨발 강의 226 전국 각 지자체 꽃 양묘장 온실길을 동절기 맨발길로 개방해 꽃과 사람 공존의 건강한 생명길로 승화하자. 부천시 여월꽃 양묘장의 건강 아름다운 겨울 동행으로 올려놓았사오니 많이들 경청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43. 매일 1시간 맨발 저혈압 정상되고 숙면 캐뇨 캐변에 이명도 50% 치유, 하루 2, 3회 맨발 시 이명도 치유되고 건강한 노후를. 이웅진 가로 69 가로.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44. 딸 사위 손녀 코로나 속 안 걸리고 당뇨 치유 후 동료 아들 권의 척추협착증 통증 콩팥 치유로 귀인 소리 듣는 행복한 삶을 살다. 김현서 가로 66 가로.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45. 한악의 맨발 15일 맨발 9개월 사구체 신염 신장 이식 단계 퇴행성 관절염 요실금 변비 각종 통증 등 모든 비정상이 정상으로 재탄생하다. 김용희 가로 69 가로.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46. 뇌경색, 심근경색, 공복 혈당량 540에 발에 피가 나도 맨발 계속하여 80 정상되고 녹내장, 극심변비, 야간 빈뇨 해소로 안정된 삶을. 이상근 가로 75 가로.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47. 마라톤 후 근육 통증 맨발로 해소, 숙면 머리 깨끗해 맨발 전도사 되고 대장암 4기 종양 5cm가 1cm로 줄고 전이 암세포 사라진 증언 2달째 가로 69 가로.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48. 부정맥 심장세동으로 심장 판막 수술을 권고받는 상황. 맨발로 정상을 되찾으며 약 복용 줄여가고 역류성 식도염도 치유되는 건강한 삶을 살다. 고재철 가로 69 가로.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